첫 번째 문장은 포를 덮어드리겠다는 말인데 우리나라에서는 포를 씌우는 게 문화지만 포를 덮지 않는 나라가 더 많기 때문에 한국에서 치과가 처음이신 분들께 포를 덮어드리겠다고만 말하면 무슨 말인지 이해를 못 하실 수도 있어요. 따라서 I will place a small cloth over your face. 얼굴에 소공포를 덮어드리겠다고 말해주시면 됩니다. 만약에 Huh? Why is it? 이유를 궁금해하시는 분들께는 설명을 해드리면 안심이 되니까 더 좋겠죠? 이건 얼굴에 물이 튀는 걸 막아주며 눈을 가려드리기 위함입니다. 하고 설명해 보겠습니다. This will protect you from water splashes in your eyes from bright lights. 얼굴에 포를 덮는 게 익숙하지 않아서 원치 않는 환자분들도 있을 것이니 그땐 포를 원치 않으시면 말씀해 주세요 하고 말하시면 되는데요. Do let me know if you don't want face covering 하시면 됩니다.